내가 오늘 원래 민소매 나시티를 입고 올라 그랬는데 엄마 차 얻어 타고 오니까 엄마가 그거 절대 입지 말라고, 어디 일하러 가는데 민소매 나시티 입냐 그래가지고 오직 이걸 입었어요. 민소매 나시티 입으면 될 일도 그르친다고. 집에서 너무 급하게 나와가지고 밥을 못 먹어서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이든 뭐 좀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너무 배고파. 미팅에 집중을 못할 것 같아. 씨발 다 흘렸어. 음. 분명히 오 층이라 그랬는데 <laughs> 이름이 없어. 아, 여보세요? 아, 저 안 그래도 지금 오 층 와가지고 지금 어딘지 몰라가지고 헤매고 있거든요. 네, 여기 이름이 안 적혀 있던데. 메트로로 가면 돼요? 아, 소프트 파워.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네. 안녕하세요. 네 시에 미팅인데 혹시 그 웹비즈라는 데 맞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네. 도대체 어디인 거야?
드디어 맞는 <laughs> 동을 찾았어. 이게 그냥 같은 건물인데 A동, B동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B동으로 간 거야. A동으로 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전혀 생뚱맞은 건물에서 찾고 있던 거지. 지금 미팅 시간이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 찾았어요. 안녕하세요. 오후 네 시에 예약인 그 미팅 있거든요. 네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때 통화하신 분 맞죠, 저랑?
맞아요.
네, 반가워요. 저 이거 유튜브 때문에 제 얼굴만 영상 찍어도 될까요?
네.
아유. 인력난이 되게 심해요. 그러니까 지금 캐나다 정부에서 비자를 막 뿌려요, 막. 영주권 줄 테니까 빨리 와, 빨리 와서 일해. 그런데 원래는 저희 직군이 필수 직군이 아니라서 영주권이 나온 직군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저희 직군도 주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적정 인원이 차고 나면 이 비자가 닫힐 거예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 년 정도밖에 기간이 없거든요, 저한테. 이거를 장기적으로 보고 막 십 년, 이십 년씩 이렇게 할 건 아니라서 막 무리해서 큰 돈을 투자하거나 막 너무 많은 기능을 넣거나 그러고 싶진 않거든요.
네.
관리자, 그러니까 제가 보는 페이지 있죠. 그거는, 어, 그거는 웹페이지가 필요할 것 같고요.
생각이
그리고 가맹 점주들이 보는 거는 앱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고객이 보는 거는, 어, 대부분의 고객이 전부 다 외국 사람들, 현지에서. 걔네들이 어떻게 유입이 되냐면, 보통 구글에서 검색해가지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홈페이지 예약을 하거든요.
음,
홈페이지에서 예약할 수 있게끔 하는 그 웹, 웹 있죠. 어, 웹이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손님들 중에서 홈페이지 검색 말고 그냥 걸어 들어오는 분들 있잖아요. 점주들이 영어를 전혀 못해요. 그럼 왔을 때 놓치지 않게 하려면은 뭐를 태블릿 이렇게 건네주면 알아서 혼자 할 수 있게끔 하면 되는데, 굳이 앱을 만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냥 그 웹을 반응형 웹으로 갖다 땡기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어. 이렇게 검색하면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하는 건데, 보면은 여기 북 나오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조금 더 그냥 직관적으로 이렇게 여기 위에 보일 수 있게끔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걸 눌렀을 때 제일 처음에 이제 서비스가 먼저 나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와야 되냐면 사람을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외국 애들이 뭐를 되게 많이 타냐면 사람을 진짜 많이 타요. 누가 시술을 해주냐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외국 사람들은. 어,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샵에 그냥 찾아가 유명한 샵을 찾아가 누가 시술을 해도 상관없이 받잖아요. 근데 외국 애들은 얘 아니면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선택하는 기능이 꼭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시술 선택하고 그 다음에 사람이 돼야 돼요. 예, 요게 끝나고 나면은 관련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가 떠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연장을 했으면 이거를 집에 가서 닦기 위해서 쓸 수 있는 그런 클렌징 폼이라던가 그런 브러쉬들이 따로 있거든요. 재고를 입력해서 구매할 때마다, 손님이 구매할 때마다 재고가 자동으로 빠지는 기능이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점주들이 분명히 재고 일일이 체크해서 저한테 연락 안 할 거예요. 저는 이제 매장에 보내줘야 될 의무가 있잖아요. 근데 백 개 미만으로 떨어지면 나한테 그냥 알림이 뜨는 그런 기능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내가 알아서 그냥 보낼 수 있게. 네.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이걸 딱 누르면은 관련 영상이 떠야 돼요. 설명해주는 영상이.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왜냐면 이 사람들이 설명을 못하니까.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동의서 작성하고 그 다음에 결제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 동의서 작성, 글자를 입력하는 부분도 있잖아요.
여기서요?
네, 네. 글자 입력하고 서명 글씨로 하는 데 말고 그냥 캡처만 하는 것도 있는데 이게 글자를 입력할 때 캐나다에서 여기 이것처럼 그냥 이렇게 타이핑으로만 쳐서 해도 그게 법적 효력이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수기로만 쓰는 것만 법적 효력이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기도 하고.
서명이요?
어, 서명 관련된 그냥 알러지가 있으니까 만약에 있다면 무슨 알러지입니까 하는데 그 알러지 병명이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럼 그거를 갖다가 우리나라 로드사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타이핑으로 쳐가지고 쓰잖아요. 그래도 법적 효력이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네.
서명만 자기 거면은. 근데 캐나다도 그게 동일한 건지 아니면 캐나다는 그 병명마저도 자기 수기로 적어야 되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